이 호텔 근처에 있는, 어, 현지 식당 포바따, 포바따 분짜도 맛있고, 그 다음에, 어, 해물볶음밥도 맛있고, 소고기 볶음밥도 맛있고, 대충 뭐 한 삼십, 사십 밧에서 오십 밧 정도 사이 정도, 한국 돈으로 뭐 한, 어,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밖에서 저렇게 직접 위생적으로 조리를 해서 딱 줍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것 같다.
음, 베트남 고추장. 이거는 조금 약한 고추장. 이거는 베트남 센 고추장. 한국의, 어, 서울에 있는 따릉이와 같은 자전거, 공용 자전거 같습니다. 어, 이만동이라고 써 있는데 뭐 어떻게 빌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기회 되면 나중에 한번 빌려서 한번 타봐야 되겠습니다.
만 원 하잖아 요새.
그 정도까지는 안 주고, 근데 어쨌든 뭐 한 이, 삼만 원은 일 리터면 이, 삼만 원 줘야지. 이거는 꿀이 아예 꿀 그, 그 뭐야, 벌, 벌집을 넣어서 만든 꿀이다. 그죠? 요거는, 요거는 쬐끄마니까 요런 걸 하나 사면 좋겠다. 들고 가기 편하게. 집에 가서 먹으면 되잖아.
만 오천 원 되냐?
응.
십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한 오, 육천 원. 오, 육천 원 정도 하는 거. 어, 이거 엄청 커.
뭐, 왜 이렇게 크냐? 어, 호텔에서 맛있게 먹었던 과자. 코코넛 과자. 음, 여기는 조금, 거기는 편의점이잖아. 그러니까 거기는 편의점이 아니고 저, 저 뭐라 그래? 음, 대형마트니까 거기는 좀 싸고, 여기는, 여기는 조금,
여기는
이거, 이거, 이게 저기 같지 않아?
아, 야자, 야자 초콜릿.
초콜릿. 이건 야자고, 야자 초콜릿, 이거는 여기 초콜릿. 얼마야? 팔만 팔천 동이랑 사천 원, 팔천 원이라는 거. 우리 아들 초콜릿이랑 저 망고나 사다 줘요. 먹는 망고.
이걸 여기서 살 수가 없는 게, 어, 무거워서 뭐, 음, 무거우니까 이제 다낭 가서 이제,
무거워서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 음.
나, 나, 저 어디야. 나, 다낭에서 뭘 사?
나트랑에서도 난 못 사.
응? 나트랑에서 괜찮다는
그렇지. 딴 나라로 넘어가면 이제 못 사니까.
말레이시아는, 말레이시아는 그래도 거기는 어, 어느 정도 지엔피가,
어, 그렇지. 말레이시아는 비싸고 아마 사, 산다면 저기서 사야 될 거야. 저,
나가자,
아니, 아까 차, 차가, 차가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요건가? 여기, 이거 차 아니야? 꽃차 같은데? 꽃차.
나중에 뭐 여기서 뭐 살 거 있어.
요거는 꽃이 되게 이쁘다. 이거는 저기 아니야? 국화? 국화처럼 생겼잖아. 그죠? 이건 얼마야?
백오, 오십.
십, 십만 오천 동.
우리나라 또 육천 원, 육천 원 돈.
네. 어, 그러네. 아니, 저기 가서, 아, 하고 한번 찍어봐. 아니, 근데, 닮았어. 닮았어. 닮았어.
와, 저기 저기 보라색 게도 있어. 보라색 게. 어. 보라색 게. <laughs> 보라색 게. 와우. 우리 집, <laughs> 우리 집이래. <laughs> 우리 묵는 호텔 앞에 있는 A마트라는 편의점인데, 뭐 한국에서 먹는 새우깡, 바나나킥, 콘칩, 새우칩, 뭐 고구마깡, 뭐 다 있네요. 다 있어. 포테이토 칩. 아이고. <laughs> 여기는 진짜, 아, 몸만 오면, 몸만 오면 될 것 같아요. 카드랑 신용카드랑 몸만 딱 오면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어서, 우리가 자주 매일 하나씩 먹는 이 물도 이 리터짜리 물도 어, 만 사천 동, 그러니까 한 칠백 원 정도, 칠백 원 정도 합니다. 요, 여기 만 사천 동, 칠백 원. 아유. 얘, 얘가 바닷가, 바닷가로, 해변가로 밀려 들어와서 지금 발버둥을 치고 있어요. 발버둥을 치고. 아이고. 음, 귀엽다. 귀엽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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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